안녕하세요. 시우의 시우TV입니다. 오늘의 할 영상은 뭐인가요?
오늘은 싸움의 유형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짝 웃긴 싸움의 유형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설명을 해야죠.
안녕하세요. 저는 땡땡땡입니다.
자, 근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자 100명 유튜버가 되면 이분을 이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만나요. 안녕!
잘 있어.
내가 누군 줄 알았나?
뭐야, 이상한 놈은.
이상했다고?
뭐야, 힘도 약하잖아.
이야!
뭐야, 힘도 약하잖아.
나쁜 놈이지. 대박! 대박! 이 뭐야, 힘도 약하네. 왜 이렇게 약해? 저 비켜, 임마. 이야, 너무하다, 임마. <laughs> 너무하구만. 야, 그거밖에 안 되냐? 응, 다음에 한 판 붙자. 한 번 더. 너무 약하다. <laughs>
중간에 까마귀 떼가 나와가지고, 아, 엄청, 저기.
와우. 저희들이 갑자기 보게 됐습니다. 까마귀 떼를.
아, 이제 없어졌다.
자,
<laughs> 오늘 찍으니까 어떠셨어요?
좋았는데 그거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 드리시오.
어떠셨어요?
오늘 재밌었습니다.
다음에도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안녕.